스키비디 토일렛 시리즈의 영원한 보스, 엄청난 지능과 전투 센스, GOAT 그 자체인 지맨의 과대평가와 과소평가받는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맨의 지능은 시리즈 내 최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토일렛들의 대장이기 때문에 토일렛들을 지도하고 계획을 세우며 싸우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전략과 지능을 보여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맨은 전투 시작 전 계획을 세워두고 싸우는데 타카와 싸울 때도 자폭을 이용하는 모습이나 타스를 이용해 타티를 유인하고 스스로 미끼를 자처해 타티를 본부로 만들고 오십칠 편에서도 버리는 카드인 타스를 앞세워 타카를 감염시키려 시도했습니다. 이런 식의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수단은 모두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완벽한 건 아닙니다. 지맨의 실수와 사람들이 과대평가하는 부분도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맨이 조트라 평가되는 화는 육십칠 편인데요. 박사가 스크린으로 캐리하고 있을 때 머리나 흔들어 제끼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심지어 타스가 전기톱까지 떼면서 구하고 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무것도. 솔직히 타티 오기 전에 레이저만 쏴줘도 타이탄들 둘 다 뒤졌습니다. 물론 박토를 구하거나 타스의 공격을 막은 것도 있지만 타이탄 둘을 죽일 수 있는 결정적인 찬스였는데도 방심을 하는 것은 결코 똑똑한 게 아닙니다. 비슷한 경우로 타티가 있죠. 그리고 타티가 올 때 튄 것이 나비 효과를 일으켜 박사가 죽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You know me. I am leaving my best friends behind.
칠십삼 편에서도 약간의 억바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타스가 감염되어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한 지맨이 방심해버려 그만 타카에게 웰던으로 구워져 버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칠십이 편이나 칠십삼 편 때 지맨이 함정을 계획했다고 하는데요. 칠십이 편과 칠십삼 편은 연합군을 피해 도주하는 중이었기에 함정을 계획했다고 보기엔 어렵습니다. 지맨을 도와준 건 토일렛들이 지맨을 위해 행동한 것이라고 보는 게 맞으며 지맨이 완벽하고 실수 같은 건 한 적 없다고 억바하는 건 멈추는 게 좋겠죠? 지맨의 전투 센스는 칠십이 편 전까진 샌드백이라 불릴 정도였지만 그 후로 포텐셜이 폭발하여 떡상하게 된 특이 케이스인데요. 여러분이 모두 아시는 레이저 젖히기, 아스트로의 속도를 이용한 쉴드 응용, 반응 속도, 약한 척하기 같은 잡기술로 카운터인 디테이너를 잡아내며 지맨의 민심은 개떡상하게 됩니다. 지맨의 전투 센스하면 칠십삼 편도 빠질 수 없는데요. 초록구로 타티와 타스를 무력화시킨 뒤 타티의 공격을 모두 피하고 타카의 공격도 모두 막고
동시에
아무튼 타이탄 세 명에게서 빠져나간 고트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지맨이 타이탄 세 명을 이겼다는 망언을 하기도 합니다. 애초에 이긴 게 아닌 도망이었으며 삼 대 일이 아니라 삼 대 십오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실드 응용은 프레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지맨이 저거너트를 압도했다고 말하는데 사실 아무 유효타도 못 넣고 바이저만 날아갔습니다. 칠십이 편 이후 전투 센스가 미치긴 했지만 과도한 엇바가 문제인 것 같네요. 지맨의 피지컬은 깔 부분이 없는데요. 우선 강력한 정신력으로 시네마맨의 스크린을 버티고 후반에는 결국 스크린 적응에 성공하며 타티에게 비곁을 날렸습니다. 브레스를 맞아도 흠집 없고 타카가 망치로 대가리를 깨도 사십 초도 안 돼서 돌아옵니다. 초음속도 버티고 브레스로 구 초 동안 지져도 칼로 눈을 찢고 캐논을 입에 난사해도 멀쩡한 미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입으로 음파를 만들며 디테이너를 밀어내고 타스와의 음파 공방전에서도 우위를 점하는 등 피지컬 자체가 압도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후반에는 상처가 거의 다 회복될 정도로 회복력까지 구비한 고트 그 자체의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지맨은 전체적으로 좋은 지능, 전투 센스, 피지컬을 가지고 있지만 칠십이 편 전까지 보여준 고트 모습을 보면 과도하게 빨리는 캐릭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